지리적 표시제 등록 이후 명품 고창 수박이 첫 모종 정식되면서 재배가 시작됐습니다. 순창군이 지역사회 치매 예방을 위해 검사와 진료 상담을 무료로 진행합니다. 우리 지역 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
고창군이 아산면 남산마을 농가포장에서 지리적 표시 고창 수박의 올 첫 모종 정식을 진행하고 재배 시작을 알렸습니다. 고창 수박은 다음 달까지 일기작 모종 정식이 이루어지고 오월 하순쯤 수확돼 지리적 표시 마크를 단 명품 수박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앞서 고창 수박은 지난해 구월 지리적 표시제 백십육 호로 등록됐으며 지속적인 품질 관리와 홍보 마케팅으로 농가 소득 증대가 기대됩니다.
지리적 표시제 등록에 따른 명품 수박 마케팅과 체계적인 품질 관리를 통해 농가 소득을 높여가겠습니다.
순창군이 조선대학교 치매국책연구단과 손잡고 지역사회 치매 예방을 위한 공동협력을 본격화합니다. 군은 치매 조기 예측 검사를 희망하는 주민들에게 치매 인지 선별 검사 등 일 차 검사를 실시하고 고위험군으로 판정될 경우 이 차 정밀 검사와 함께 전문의 진료 상담을 무료로 추진합니다. 남원시 농업기술센터가 앞으로 한 달간 인공부화한 미꾸리 치어를 분양받으려는 양식어가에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치어는 센터에서 두 달가량 자체 생산한 것으로 수입산에 잠식된 국내 미꾸리 생산 기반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임실군청이 올해 뉴미디어 팀을 신설해 전방위적으로 에스엔에스 홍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군은 에스엔에스 채널을 개편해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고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전달하도록 새로운 콘텐츠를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